그는 많은 것들을 잃었다. 평생 어깨를 괴롭히던 고된 농사일과 젊은 시절의 꿈, 그리고 오랜 세월 후에야 얻은 사람 하나. 하지만 가장 괴로운 것은 딸의 남편이었다. 그렇게 남겨진 쓸쓸한 인생 속에서 그분은 사위와 마주하게 되는 날이 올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다. 요즘 들어 가끔씩 병원에 드나들며 낯설고 차가운 병실의 냄새가 코를 찌른다. 침대에 누운 그는 힘든 내색 없이 여전히 고집스러운 모습을 보인다. 그렇게 삶을 무언가에 지배받는 것 같은 감정이 든다. 그리고 그 곁에는 그가 외면하고 싫어했던 소위 사위라는 존재가 있다. 병원에 있는 사위를 보며 불편한 심기를 억누르려 애쓰고 있었다. 이 기회에 조금이라도 알면서 심기 불편한 감정을 지워야겠다는 생각이 저 깊은 곳에서 피어올랐다. 하지만 마음은 넘어지듯 갑작스레 그의 복잡한 감정으로 꼬여 있었고 침대에 누워있는 그를 보고 있자니 목에서도 우울한 한숨이 새어나간다. 수술 후 회복을 기다리며 그의 머릿속은 과거의 갈등으로 가득 차 있다. 내 딸은 저런 인간과 결혼해서 왜 힘들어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이 눈앞에 아른거렸다. 그때는 그 사위가 어떻게 자신의 딸에게 상처를 주는지 모르고 그를 더욱 미워하기로 작정한 날이었다. 너는 정말 내 딸을 사랑하고 있느냐? 라는 다짜고짜의 폭발이 있었고 여전히 그는 그 기억을 지우지 못했다. 지긋지긋하다 는 말이 그의 입에서 쏟아졌다. 그 저녁 그는 딸과 함께 저녁 식사를 하며 사위의 존재를 지속적으로 비난했고 그 말은 그의 마음 한 구석에서 뼈아픈 후회를 불러일으켰다. 선택은 자신이 내린 것이 아니라 세상의 전부인 듯한 공간 속에서 살아야 했다. 그러나 한쪽에서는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못했냐 라는 고집스러운 변명이 그의 뒤에 맴돌았다. 병원에 찾아온 그날 사위는 고통을 억누르며 자신이 지었던 상처를 이야기하기 시작했다. 저는 처음으로 결혼이라는 무게를 느꼈습니다. 결혼이란 두 사람의 이야기를 한꺼번에 감당해야 한다는 의미였습니다. 라고 말하며 그가 보인 최선을 다해 환하게 웃던 순간 그는 머릿속에 혼란스러운 다양한 감정이 휘감기며 그가 지었던 가시처럼 아린 중심이 흔들렸다. 그럼 당신은 나와 내 딸을 위해 무얼 할 수 있습니까? 라는 그의 질문에 사위의 얼굴이 일순간 맑아졌다. 이내 저는 더 이상 괜찮지 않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방울방울 떨어진 눈물은 마치 그가 그토록 격렬하게 고백하고 싶었던 진실을 밝혀준 것 같았다.
제가 딸을 행복하게 해주리라는 믿음이 이제는 사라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절박한 목소리로 사위는 고개를 숙였다. 그 순간 그는 자신의 고생이 겹쳐지기도 전에 내 고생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기 시작했다. 그분의 아버지 역시 힘든 시절을 살았다. 칠십 년대의 칼바람 속에서 목숨을 걸고 일하던 아버지는 미운 오리처럼 외로워 보였다. 고개를 숙이고 발걸음을 옮겼던 그 모습은 마치 겸손을 서러워하는 법이 없던 내 자신의 모습 그대로였다. 그는 오래된 장롱 안에서 그 시절을 추억하는 사진들을 꺼내며 아버지의 희생을 떠올렸다. 이제는 아버지와 내가 다를 것이 없다고 느껴졌다. 아버지는 제게 힘든 것을 전혀 보이시지 않았습니다. 그런 모습이 너무 대단하게 느껴졌습니다. 그가 나지막이 말했다. 매일 그 존재 하나하나가 소중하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라고 응원하던 그의 상황과 고백이 함께 맞물리자 서로의 아픔이 마치 수천 개의 실처럼 엮여가는 기분이 들었다. 사위와의 갈등이 이렇게 풀릴 줄이야. 그리고 그분은 그때 깨달았던 눈물 나는 진실을 사실 오래전 아버지에게도 적용되는 게 아닐까 생각했다. 살아보니 자식의 뒷모습을 보며 가슴이 아픈 시간들이 모여 해가 바뀌겠지요. 그분은 홀로 바람 불어오는 창가에 서서 생의 여백을 그리며 구름으로 가득했던 시간들을 떠올리며 한숨을 쉬었다. 이제는 사위와의 갈등이 사라진 벽들이었다. 서로의 아픔을 겪으면서 역사처럼 쌓인 고백과 통찰이 그를 이끌고 있었다. 이제부터 서로를 이해하고 지원하며 사랑하자. 그가 내뱉은 약속 같은 고백은 다시 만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마지막으로 그는 저 멀리 보이는 수많은 별빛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생각했다. 이제 삶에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는 것을. 살아보니 그렇습니다. 함께한 기억이 얼마나 불빛처럼 따뜻했는지를. 여러분도 댓글로 소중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이 세상에서 느끼는 또 하나의 가슴 아픈 기밀이 함께 나누어지기를 바랍니다.